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안지훈 선수만의 비껴치기 기술을 배워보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지훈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내기 넥슬입니다.
수구 출발 이렇게 지금 왼쪽으로 지금 공이 돌겠죠. 수구 출발은 8, 16, 24, 32.
네. 네.
자, 그리고 10, 20, 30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네. 네.
완쿠션 수치 0, 10, 20, 30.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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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구 출발해서 도착 지점을 빼주시기만 하면 돼요. 스트로크의 힘은 한 바퀴 돌리는 정도. 1쿠션, 2쿠션, 3쿠션, 4쿠션, 5쿠션 정도 돌 정도의 힘으로 진행을 시켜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해요.
음, 네네네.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11시 방향, 자, 포팁을 주고 치셔야 되는 공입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아,
아, 깔끔하게. 자, 지금 라인 태웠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자.
자, 이 공의 지금 배치는요, 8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네.
8.
네네.
물론 이 공이 있으면 이렇게 치지는 않겠죠.
그렇죠.
예. 물론 이 5.5 시스템이나 no English 시스템을 치겠죠.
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라인을 동호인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시범을 통해서.
알겠습니다.
당점은, 자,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당점이에요. 당점은 여기서 바뀌게 됩니다. 기존에 지금 32, 24, 16 이 위치에 있을 때 하고 당점이 딱 이 자리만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11시에서 11시 반 사이 포팁에다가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왼쪽 회전이 조금 더 줄어드는 거네요.
음,
그렇죠. 줄어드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요거는 8에서 출발해서 8로 떨어지기 때문에 0 자리를 치셔야 됩니다. 반 포인트예요.
네.
예.
아, 거기가 0인 거죠?
네.
그래서 8에 떨어져서 득점이 되는.
아, 좋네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예.
내 공이 8에서 출발을 해요. 근데 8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 20에 떨어져야 돼요.
네. 네네. 요럴 때 이제 문제점이 이제 생기겠죠. 자, 이럴 때는 자, 마지막 저 코너 도는 한계각을 꼭 쳐주셔야 돼요.
네네.
예, 시스템이라는 거는 언제나 한계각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한계각 정도는 쳐보셔야 합니다.
네.
먼저 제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먼저 계산보다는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회전으로.
네.
야,
아, 이런 식으로.
예, 회전은 지금 같은 방향을 줬어요, 사실은.
음,
네네.
자, 뭐가 틀리냐면 지금 속도가 약간 틀립니다.
음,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쳐줬기 때문에 투쿠션에서 그 회전 먹을 시간이 없는 거죠. 바로 튕겨 나오는 거죠.
네네.
이 공의 위치는.
자, 이거는 한계각이 실질적으로는 시스템의 속도로 치게 되면 16, 그렇죠?
음.
16이 한계각이에요.
그죠.
예, 한계각인데 16까지가 원래 원칙으로는 한계각이다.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팔자리에서는.
알겠습니다.
공이 이렇게 놓여 있겠죠. 요런 공이 놓여 있겠죠.
네.
예. 물론 이 공을 더 방수 좋게 치려고 한다면 WA를 선택을 하시겠죠.
네.
자, 하지만 이 공이 이렇게 살짝 보일 듯 말 듯.
네네.
원쿠션이 지금 에러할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이 공 같은 경우에는.
네.
한번 보시죠, 정프로님께서.
아, 네.
예.
아, 불편해요, 되게. 네.
예, 굉장히 불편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공 자체도 이렇게 떠 있게 되죠, 요만큼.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쪽으로 와서 우리가 바깥 돌리기를 하려고 해도 힘들겠죠.
아, 네. 불편해요.
예, 굉장히 불편해요. 이거 없는 공입니다.
네. 네네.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네.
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요럴 때 써먹는 기술.
네네.
예, 응용이죠.
음.
요럴 때 아주 방수 좋게, 그리고 어떤 적절한 힘 조절에 의해서
음. 음.
아.
적절한 포지션을 센터에 만들어내는 거죠.
네네네. 음. 지금 던지셨죠?
던졌어요.
네.
매기지 마세요. 자, 그러면
네네네.
눈으로 볼 때
네.
쫑프로님께서 한번,
너무 간결합니다. 와, 따라하고 싶어요.
와.
이게 회전을 조금 주고 얇게 맞추기가 힘드네요.
자, 제가 보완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브릿지 잡으시고 요 자리를 치셔야 됩니다. 이 자리를.
네. 굉장히 높구나.
예. 아, 예.
거의 뭐 극상단 아닌가요?
요렇게, 저는 요렇게 주지만 요렇게 주셔야 됩니다.
극상단?
알겠습니다.
높낮이로. 원래 3팁 정도 주는 높낮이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예.
야.
그렇죠.
자, 이렇게 태우면 득점이 되는.
예. 그렇죠. 예. 최종적으로는 이제 공이 맞고 우리가 어떻게 서 있느냐를, 예, 유심히 보셔야 해요.
음.
공이 맞는다고 그냥 공을 이렇게 걷어버리시면 안 돼요.
음.
맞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 맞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번에 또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네네.
공이, 아, 내가 이렇게 쳤을 때 공이 어떤 포지션에 서 있는가도 유심히 보셔야 돼요.
음.
아시겠죠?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넥스리 쳐야 되나요? 못 칠 것 같은데.
되시겠어요?
<laughs> 아,
그러면 감으로?
감으로.
감으로?
감으로 좋습니다.
예.
네, 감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5, 6 뭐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
예.
일단.
아, 이게 감당구와 시스템 당구의 대결로 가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일단 회전을 많이 주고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맥시멈으로 가지는 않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 좀 매겨야 돼요, 살짝.
매기지 마시고요. 아, 예.
감이니까.
네.
자, 매겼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러죠?
아.
일단은 3, 4번의 기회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조금 어려우실까봐 좀 잠깐 가까이 나왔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매겼잖아요. 매겼어.
그렇죠. 이런 스타일로 공을 치게 되면 공은 굉장히 치기가 쉽죠.
네.
대신에 완쿠션에 잘못 떨어졌을 때는 그닥 방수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예.
넓지 않다는 거죠.
네네네.
예. 근데 이 공 자체를 원쿠션은 떨어뜨리기 약간 까다로우나 비슷한 위치에만 떨어지면 여기서 방수가 굉장히 좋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 각을 좁힌 거예요, 제가.
그쵸. 예. 그죠. 예.
예. 그냥 그 자리에 던지기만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맞을 수 있게끔 이 폭을 넓힌 거예요.
아.
이 폭을.
그러니까 저는 매겼으니까 여기에 딱 떨어져야 맞는, 예.
딱 떨어져야지 이 공이 맞는 것이고.
그쵸.
예.
예.
이해했습니다.
예. 이해하셨어요?
네.
네네.
예.
그러니까 확률로는 제가 좀 딸린다. 결과적으로는. <laughs>
아, 그렇게 되나요? 아.
방수가 이만큼과 요만큼이다.
아. <laughs> 예.
다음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수치를 10단위에 안 놓고, 예, 예, 어중간하게.
아, 어중간하게. 네.
자, 그러면은, 자, 이 수치를 한번 쫑프로님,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배운 대로.
배운 대로.
여기가 지금 들어와야 되는 곳이 한 15 정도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예.
15에 떨어져야 되고, 내공 출발은 8, 16, 24에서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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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24에서 15를 빼면은 9인가요?
9.
예.
네.
네, 그래서 9를 거보니까 라인이 안 걸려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9면 여기가 되겠죠.
네, 저는 하나 더 긋겠습니다.
예. 예. 예.
32에서 15를 하나 더 빼겠습니다.
예.
그러면 17이죠?
예.
17을 걷을 때 이렇게 되니까 11에서 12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여기는 회전이 원래, 그렇죠.
11시 3팁. 네.
11시에서 11시, 아, 10시 50분, 그 사이를 치셔야 돼요.
네. 이렇게 치게 되면
야, 좋다.
그렇죠. 딱 벽에
15 딱.
야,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아, 좋습니다.
자, 동호인분들께서 최소한도로 10번 정도 치시게 되면 이 당점의 해답은 자연스럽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
저는.
맞습니다.
엑스리님 어떻게?
어휴, 해볼까요?
네, 해봐야죠.
네, 아, 해봐야 될 것 같아.
예.
네. 오늘 제가
아, 이게
예.
좀 진 것 같긴 한데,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막 갖다 던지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저 여기 딱 이렇게 꼿꼿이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가 한 10, 한 6.
그렇죠. 꼿꼿이 올라가는 쪽이니까. 그래도 회전은 먹습니다.
날로 재셔야 됩니다.
예, 난로지, 이렇게.
네.
자, 아, 그렇습니까?
저는 여기 볼게요. 꼿꼿이 당구니까.
아, 꼿꼿이 당구니까, 예.
예, 꼿꼿이 당구니까 여기 한 17.
17.
예, 느낌적인 느낌.
네.
벌써 불길한 예감은. <laughs> 8, 16, 24, 32. 32 빼기 17은 15.
그쵸.
맞죠? 예, 15에 이쪽으로 좀 와 있으니까 한 14 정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한번 쳐보십시오.
자, 갑니다.
예.
아, 지금 라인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야, 왜 이러죠, 이거 자꾸?
어? 나 방금 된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연습은 한 번이에요.
네,
우리, 역시 그래도 당구는 우리 쫑프로님이네.
네, 아.
<laughs> 아닙니다.
이 시스템 당구는 제가 안 될 것 같아. 그냥 오늘 해보니까.
자, 한 번 더.
자, 32에 여기까지 봐야 될 것 같아. 제 당구는.
자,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저게 관통을 하면 한 15 정도 보셔야 될 것
10, 15. 네. 네네네네. 15.
15.
같아요. 예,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연적인 회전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정확합니다.
아, 네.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는 항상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
네. 네. 제가 말 끊어서 죄송하지만 비겁하게 하도 매겨가지고 반팁을 뺐어요.
아, 그래요?
<laughs> 본인만의 당점을
그러니까 딱.
아,
가지셔야 됩니다.
예.
네.
예, 그렇죠.
이렇게 좀 응용을.
설명 잘 하셨어요. 동호인들마다 스트로크라든지 힘이 틀리기 때문에 본인이 이것을 본인 걸로 만들려면 자기만의 스트로크를 꼭 만드셔야 돼요.
그죠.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동감합니다.
요거는 15 정도. 자, 25에 15니까 10을 여기가 25짜리니까요. 여기가 24니까 요렇게 25. 그냥 5단위로 그냥 끊어버리면 되니까 25에서 10.
네.
딱 요거를 요렇게.
네.
예. 벽 타고 가게 되면 12점에서 13점.
알겠습니다. 네.
예, 딱 들어가게 되죠.
근데 이거를 치시려면 제가 보기에는 4구 당구 굉장히 잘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300점 정도 수지를 갖고 계시면 이 정도는 뭐 7이라고, 예, 판단을 하는 거죠.
그죠? 네. 왜냐면 일단 원쿠션에 떨어뜨리는
그렇죠.
예, 가볍게 한 300점 정도 치시면 이 공은 별 무리 없이 원쿠션을 보낼 수 있을 것
게.
맞습니다.
같아요.
네네.
아니, 일적구가 조금 올라가도
네,
그러니까.
똑같이 해결할 수 있지 않나요?
똑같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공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얘를 15라인에 딱 두고.
자, 15라인에 놓고, 자, 지금은 이제 풀리겠죠.
그렇죠.
공이 이렇게 있게 되겠죠.
요렇게 있을 때. 네.
좀 멀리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1m 가량, 제가 공의 위치를 조금 더 아까랑 똑같이 동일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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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에서 10라인.
예, 10라인. 자, 자세가 좀 어느 정도 나오는 정도로.
네.
자, 25에서 10라인.
조금 더 와야 되죠.
예, 조금 더 가야 되겠어요.
요렇게.
그렇죠. 키스가 안 나는 정도로만 10라인.
됐죠?
그러면 요것도 12에서 11, 12, 13까지는 그냥 맞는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냥 맞는 거예요.
아.
예.
네.
항상 앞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그리고 손에 압을 주시면 안 돼요.
브라보.
압을. 이 손에 압을. 예.
꽉 쥐지 않은 상태에서.
예.
가볍게. 예.
가볍게, 가볍게 계란 감쌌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큐를 던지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깊이 찌르시면 안 된다.
알겠습니다.
예. 시범.
아, 또 한번 쳐봐야 되나요?
이거 다리 이렇게 올리고 쳐야 돼요? 조금 전에 안프로님 이렇게 올리고 치시던데.
발레 한번 하셔야죠.
예?
예.
<laughs>
자, 라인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하시고, 라인을.
아, 네, 한번 해볼게요. 자, 25에서 10라인 해서 평행이동해서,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어디서 어디까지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어디서 어디까지.
알겠습니다.
이 폭을.
알겠습니다.
발레 자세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아, 예. 굉장히 힘드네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짧아가지고.
그럼 각도를 좀 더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
자, 이렇게 치면
좋아요. 예.
자.
굉장히, 예, 정확하게 잘 치셨어요.
정확하게.
예.
자, 그러면 맥스리님께서 한번. 지금은 제가 원래 쫑프로님께서 치셨는 각도보다 조금 더 유연하지 못하기
예.
아, 네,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예.
키가 작은 점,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요렇게 아주 <laughs> 가까이 놓고, 아, 좀 사고도 좀 딸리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300 못 쳐도 칠 수 있는.
예, 예, 각도죠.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뭐 그러면 감으로 쳐버릴까요? 감으로? 감으로 포지션까지? 어떻게 한 번에 갈까요?
아니요, 그래도 저 시스템들 한번
아, 네네네.
네, 오늘 배운 대로 한번
쳐주셔야죠.
아,
쳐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네네.
네.
예.
아유, 가만히 있겠습니다.
예, 라인 혹시 확인하셨어요?
아유, 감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이 감으로 이제 치면 이런 결과가 나온다라는 걸 한번 보여준 거죠.
네.
아, 그럼요.
예.
네, 시청자분들 감각이 떨어질 때는 시스템이 최고다.
네.
예,
네.
네.
라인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라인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네네. 갑니다.
예. 자, 밀리려는 성질이 있을 때는,
비슷해요.
예, 비슷해요.
나이스.
아, 야.
아, 역시. 이제 나오네요.
아, 이 당점 또 줄였어요, 살짝.
아, <laughs> 예.
<laughs> 본인만의 당점이 있어야 된다.
네. 그럼.
자, 오늘 맥스리님과 야매당구 우리 쫑프로님 만나게 돼서 전 너무나 이래 좋습니다. 이래 유튜브 방송에서 너무나 유명한 분인데, 동호인분들께서 이 수치를 잘 외우시고 이 공을 최소한 10번 정도 한번 쳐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이라는 거는 어떤 우리가 당구를 치면서 길잡이인 것이지 이것이 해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우리 아마추어 분들, 그리고 아마추어 어느 정도 수준급에 계신 분들도 그거를 꼭 인지를 하고 그 시스템에 다가가셔야 돼요.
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수원에 있는 옵티머스 빌리어드 당구클럽 광교점에서 안지훈 프로님 그리고 넥스리님 같이 촬영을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당구장에 가셔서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넥스리님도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오늘 저 야매당구 쫑프로님과 함께 영상을 만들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저희 또 옵티머스 소속 안프로님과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제 옵티머스 빌리어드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정보와 컨텐츠가 있으니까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 안지훈 프로님 그리고 넥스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